여기 보면 우측 마우스 이렇게 눌러보면 내가 뭘 뭔가 했잖아요. 여기 보면 save as template이라고 보이잖아요. 근데 내가 이걸 잘 만들었기 때문에 다음에 이걸 또 쓰고 싶은 거예요. 이런 틀을 다른 데다가. 그러면 이제 save as template으로 저장을 해요. 자, 이름을 얘가 뭐였냐면 어, 섹션만 한 거죠. 섹션 샘플 일이에요. 일. 저장. 자, 그러면 섹션 샘플 일이 저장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이거를 이제 여기를 클릭해서 외부로 뺄 수도 있는 거죠. Export. 그건 다른 사람에게 줄 수도 있, 있는 거예요. 오늘 다른 사이트에 또 써먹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엘리멘토가 깔, 깔, 깔려 있으면. 왜냐하면 다시 업로드, 이렇게 업로드해서 가져오면 되니까, import template. 그러니까 지금은 섹션만, 섹션만 하나 보낸 거잖아요. 네. 처음 상태가 이거잖아요. 다 지워, 지워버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플러스, 플러스를 해서 이제 처음 상태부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이게 열이에요, 열. 열, 열 두 개짜리 열, 세 개짜리 열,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해서 열 넣고, 자, 열이 들어갔죠. 위에 플러스. 자, 열이 하나 생긴 거예요. 내 말 이해되나요? 자, 열에다가, 네, 이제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해서 원하는 걸 넣는 거죠. 보통은 글을 넣고, 뭐 heading을 하나 넣고, heading. 네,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선택해서 여기 이제 이미지 하나 넣고, 이렇게 이제 수정은 이제 알아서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조금 전에 봤던 거, 이제 이게 뭔지 감이 잡힌 거죠. 또 플러스해서 이제 섹션, 섹션, 섹션 늘려가는 거죠. 섹션, 네, 열 두 개, 그 다음에 요소 두 개. 네, 이런 식으로, 네, 늘려가는 거고, 우리 조금 전에 이제 여기 보면은, 어, 그 template이라 그랬잖아요. 페이지 template도 있고 블락이 있는데, 블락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My template에 가보면 이 블락 하나가 들어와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가. 여기 insert를 누르면 아까 우리 했던 거 얘가, 얘가 여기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해가 됩니까? 어, 여기 위에 것까지 다 잡혔네. 네. 네, 요거로 바뀐 거네요. 요거로 지금 edit with full width로 지금 바뀌어 있는 거예요. Edit canvas로 다시 바꾸면 없어지겠죠? 자, 요거는 아까 그 섹션을 저장을 했다가 일로 들어온 거잖아요. 지금 다 지워놨는데 들어온 거고, 지금 template이라는 개념 이제 이해가 됐어요? 네, history 볼까요? 네, history 있잖아요. 당연히 있어야죠. 지금 액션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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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고, 내가 뭐 한 이 정도 누르면, 돌리면 얘가 없어지겠죠. 이 액션은 없어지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예, actions는 내가 한 행동이고요. 그다음 revision은 저장해 놓은 것들이에요. 네, 그러면 되돌리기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아까는 요거만 저장했잖아요. 요, 요거만, 요 섹션 하나만. 근데 요 페이지를 저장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클릭을 해보면 여기 save as template이에요. 이제 얘는 template으로 전체 페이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페이지, 그 다음에 뭐 테스트 일 이렇게 저장해서 쓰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상업화를 어떻게 시키냐면 export가 가능한 거니까 export import가 가능하거든요. 그거는 내가 만들어서 어, landing page 같은 걸 줄 수도 있다는 거죠, 남한테. 똑같이 이런 거를 워드프레스 사용자라면. 어, 요까지 이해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다 설명이 된 것 같은데, 뭐 임시 저장, template으로 저장 다 이해가 된 거죠? 여기 history도 다 봤고 지금. 네, 요것도 이제 뭔 말인지 다 이해했고, 이제 스타일하고 이거 전체 스타일, 전체 advance, 전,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전체. 예, 이건 전체. 여기서 선택, 선택하는 건, 여기서 들어와서 선택하는 건 이제 여기서 그 요소별로 선택이 되는 거고요. 네, 이거 다 이해가 됐고요. 지금 우리가 안 한 게 모바일이죠. 모바일. 모바일까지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모바일인데 얘만 보면 되잖아요. 얘만. 그 다음에 이제 선, 선택을 해서 모바일에서 수정을 하면 모바일만 걸리는데 여기 보면 알 수 있어요. 여기, 여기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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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바일에 불 들어와 있죠. 네, 요거 보고 하는 거예요. 얘 선택하고서 얘 모바일에 얘 컨텐츠, 얘 중앙정렬, 얘만 바뀌어요. 그러면 크게 보면 되겠죠. 데스크탑에 add your heading text, adding your text 좌측에 정렬되어 있잖아요. 근데 지금 모바일에는 중앙 정렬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왜? 요거 켜놓고 중앙에 정렬해 버렸기 때문에. 여기 HTML 에이치 투네요. 네, 상관없고 중앙에 정렬해 놓고 요, 요 내용은 여기서 바꾸면 되겠죠. 이 내용을 바꾸면 여기도 바뀔 거예요, 아마 데스크탑도. 그쵸? 예, 내용을 바꾸면 다 바뀌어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스타일로 와서 그 다음에 이제 title color, title color가 여기는 한번 요 색깔로 바꿔보자고요. 데스크탑으로 가면 바뀌나? 예, 이거 안에 내용을 바꾸면 다 바뀌네요. 자, 그러면 됐고요. 타이포그래피 이런 걸 건드리면 안 되겠네요.
자, 그러면 모바일 크기를 줄여야 되는데 글자를 줄이려면 여기 와서 아, 이걸로 줄여야 되네요. 이거로 줄이는 겁니다. 이렇게 얘를 줄여버리면 팔로 줄인 거거든요. 왕창 줄여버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해놓고 그 다음에 다시 데스크탑 가면 예, 또 얘는 크다는, 크다는 거죠. 네, 이렇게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모바일로 텍스트 칼라, 텍스트 크기를 이제 줄였어요. 뭐로 줄였냐면 여기 와서 여기 폰트에 와서 customize로 줄였어요. customize로, 사이즈로. 요걸로. 여기 요 불 켜서, 요거 켜서. 내 말 이해되죠? 네, 이렇게 모바일도 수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 또 집어넣으려면 또 집어넣고 가져오고. 네, 요거는 확인해 보면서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게 전체적으로 하나 다 봤어요.